실제 경작 면적을 얘기했죠. 그러면 이 과수원 내 모든 나무수를 우리가 실제 결과주수라 하는데, 예외로 보험에 가입할 수 없는, 우리가 인수 제한 조건에 보면 뭐 사과라든가 배라든가 이런 것들에 보면 이 가입 불가능한 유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입 제한, 가입이 아니라 인수 제한이라고 할까요? 인수 제한 유목이라든가 또는 인수 제한 품종, 뭐 예를 들어서 이 오디 같은 경우는 이 백웅황 같은 흰오디 계열은 이 보험에 가입할 수 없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인수 제한 품종이라든가 아니면 인수할 수 없는 어린 유목, 이러한 나무수를 제외한 모든 나무수를 이 조사 대상 주수라고 이야기를 하고, 이 조사 대상 주수에는 고사주수나 미보상 주수나 수확불능 주수, 요것들을 전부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제 경작 면적, 실제 경작 면적은 이 실제 결과 주수하고 비슷한 개념이에요. 그래서 과수원 경우에는 이 나무수를 이야기를 하고, 그리고 이 논이라든가 밭, 논작물, 밭작물 이런 것들은 이 면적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. 따라서 이 가입일자를 기준으로 실제 경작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면적을 의미하고, 여기에는 수확 불능 면적, 타작물, 미보상, 기수확 면적을 모두 다 포함한 면적이다. 7번 다음 용어에 대해서 설명해라. 해서 이번에는 고사주수, 그리고 두 번째는 미보상주수, 수확불능주수. 이 고사주수는 이 보상하는 재해에 의해서, 이 미보상주수는 보상하지 않는, 수확불능주수는요 보상하는입니다. 그래서 이 고사주수하고 이 수확불능주수는 보상하는은 같아요. 그런데 차이점은요, 고사주수는 이 보상하는 재해에 의해서 나무가 죽은 경우, 이런 경우를 고사주수, 미보상주수는요, 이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이렇게 나무가 죽거나 아니면 수확이 불가능한 나무수를 의미한다면, 수확불능주수는요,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서 나무는 죽지는 않았지만 당해 연도 수확이 불가능한 경우를 이 수확 불능주수 이렇게 표현하죠. 그래서 수확 불능주수, 실제 결과 나무수 중 보상하는 손해로 전체 주지, 꽃 등이 보험약관에서 정하는 수준 이상 분리되거나 침수되어 보험기간 내에 수확이 불가능하나 나무가 죽지 않아 향후에는 수확이 가능한 나무수, 이것을 우리가 수확 불능 나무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서 나무는 죽지는 않았지만 이 수확이 불가능한 나무수를 의미한다. 그리고 이제 고사하고 미고사는 죽었는데, 미보상은 죽었는데 이유가 보상하는 재해로 죽었느냐 아니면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죽었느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.